안녕하세요. 신의묘미로 하는 간편하고 맛있는 백 가지 요리. 오늘은 다량의 사포닌을 함유하고 있어 동맥경화와 암 예방에 효능이 있다는 더덕으로 더덕구이를 해보겠습니다. 주재료는 더덕 이백오십 그램 준비했고요. 고명으로 쓸 쪽파 십 그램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리의 맛을 책임진 신의묘미 만능양념소스 세 수저 사십오 그램 준비했습니다. 더덕은 감자칼로 껍질을 벗긴 다음에 씻어서 준비합니다. 더덕을 완전히 잘리지 않게 칼로 반 정도 칼집을 준 다음 방망이로 살살 두드려서 더덕을 부드럽게 펴줍니다. 방망이가 없으신 분들은 영상과 같이 병을 호일로 싸서 해주시면 됩니다. 쪽파는 고명으로 쓸 거니까 잘게 쫑쫑 썰어주세요. 팬에 식용유 두 스푼, 참기름 두 스푼 둘러서 중불로 초벌구이를 해주는데 양면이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 초벌구이한 더덕은 접시에 잠시 덜어놓고 팬에 다진 마늘 한 스푼과 만능 양념소스 세 스푼 약 사십오 그램을 넣고 볶아줍니다. 양념이 끓기 시작하면 약 이십 초만 볶다가 약불로 한 면당 한 일 분 정도만 구워주면 아주 맛있고 건강에도 좋은 더덕구이 완성입니다. 쪽파와 통깨 솔솔 뿌려서 맛있게 드시고 도라지도 비슷한 방법으로 한번 구워 드셔보세요. 오늘도 간편하게 더덕구이 한번 해봤는데요. 신의 묘미는 매운맛, 단맛, 짠맛이 조화롭게 배합되어 누구나 쉽게 요리할 수 있고 원재료에 따라서 양념의 맛이 다 다르게 느껴지니까 앞으로 신의 묘미로 하는 백 가지 요리 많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